대방강불하엄경 영수보살 약찬계 남화장세계 이로자나진법신 현제설 픈도산서가모니 제열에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하엄진법유 삼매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직건강신, 신중신, 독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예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아신중, 주예신, 주수신중 주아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 가야차 왕, 제대용왕 구반다 큰달파왕 월천자 일천자 중토리야차 야마 천왕 보솔천 하락 천왕 파와천 대범 천왕 광엄천 변성 천왕 강과 천 대자 재왕 불가사 오염 문수 대보살 법회 공덕 금강당 금강장고 금강에 당겁수미 당태덕성문사리자. 거벼비구, 해각등, 우바, 세장, 우바이. 예. 선재동자동남녀 선제 기수우량불가슴, 선제동자선지시. 문수사리체제의 알, 더군해운선조서 이가 해탈 여에 당효사 비목 구사 선 성열 바라 자행 성견자재 주동자 구조 구바 명제사 법보 예장 여보암 무력 초광 대광왕 구동 구바 편행 우바라와 장자의 바시라섬 무상성 사자빈신 바수미에 일빛을 채라 그사이 인간자 재존여정자 백천안주 조지신 바삼바연주야신 보덕 정강, 주야, 신, 해목, 강, 철, 축, 생, 신, 고구, 정, 생, 묘덕 신, 척, 정, 어해 주야, 신, 수, 일, 제 주야, 신, 개, 부, 수, 아, 주야, 신, 대 원, 정, 진, 역, 구, 어, 덕 원, 만, 구, 바, 며, 마, 야, 보, 인, 천, 주, 강, 연우동자 중애가 현성경고 해탈자 앙묘월장자 성군체적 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동요 미륵보살문수동 보염보살 미진중 보차법해운진 상수비로자나불로연화장세계에 조화장은대법육지방흑공제세계역부여시상설법육육사법여삼일십일일역부일세주념열래사 오연삼매세계성화장세계로사나 열애명오사성제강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수미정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범행품팔심공덕명법품 불성야마정궁품, 야마천궁개참품 십행품여 무진자 불성도설천구품 도설천궁개참품 십회향겁십지품 십정시동십인품 아성지품여수량 보살 주처불 부사 여래십신상의품 수호 공덕구 보현행검열에 출이세강품이벗기시 십만개 성경 삼식구품 원만교 풍성차경신수지 초발신시 변정가 한자열시구토해시영이오자나